그런 얘기들부터 시작해서 올 하반기에 면접 쪽에서 무조건 나오는 질문 하나, 뭐, 뭡니까? 뭘 것 같습니까? 아, 딱 두 개는 나옵니다. 무조건 묻습니다. 뭐, 뭐. 응? 하, 얼마 전에 우리 금요일 날 남북 정상회담 첫 번째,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사 차 산업혁명. 왜 이러세요? 사 차 산업혁명과 일자리의 미래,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에서 당신은, 사 차 산업혁명에서 당신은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 그 다음에 두 번째, 남북 정상회담을 본 적이 있는가? 통일이 될 것 같은가? 어떻게 대답하실래요? 여러분들은 대부분 통일이 멀게 느껴지시죠? 그죠? 김정은, 김정은 저 새끼 내려와가지고 <laughs> 어, 김정은 막, 제가 진짜 문재인 대통령이었으면 탁 앞에서 이렇게 걸어올 때 딱 귓속말로 한마디 했을 것 같아요. 살 좀 빼자. 어. 근데 여러분들의 감성은 달라요. 그 통일을 바라보는, 그러니까 저의 감성과 저의 감성은 혹시 그, 그걸 보면서 약간 울컥하셨던 분? 세 분밖에, 세 분 정도 계시죠? 어, 그렇지. 나이가 좀 있으세요? 세 분은? <laughs> 아니면 반공교육을 받았거나, 어, 아니면 삐라를 주워받거나, 아니면은 의정부에 살면서 삐라가 날라오는 걸 목격했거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니면은 사실상 여러분들 이십 대에는 남북 정상회담을 보고 너무 당연히도, 여러분 왜 그러냐면 반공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전쟁이 일어날 거다라는 것에 대한 공포감을 가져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내려와서 그 역사적인 순간이라는 것을 목격을 하더라도 그냥 응, 그런가 보다 라고 이렇게 예, 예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서 통일은 되게 멀리 있는 거고, 통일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사실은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럼 우리나라는 통일이 될 것인가의 문제죠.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생각해요. 어? 그래. 좋다 이거야. 그렇게 해서 남북평화협력체제를 공고히 했어. 공고히 해서 이제 북한이 막 성장을 해. 그럼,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북한은 지금 현재 중국식 개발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중국식 개발을 하려고 하는 거고, 그렇게 하면서 김정, 김정은이 그 가지고 있는 권력 자체를 대단히 공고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죠. 그렇게 공고하게 만들어지고 북한이 그렇게 되면은 통일은 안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왜 통일을 얘기하지? 김정은이 통일 얘기하는 거 들으셨죠? 김정은이 통일 얘기하는 거 들으셨죠? 그럼 어떻게, 왜 쟤들은 세습 아니야? 왜 통일에 대해서 얘기하지? 그럼 통일에 대해서 어떤 방식의 통일이 될 것인가라는 거예요. 통일에 대해서 조금만 공부하면은 김대중 때 남북 정상회담 했을 때 김대중 대통령 때 무슨 협약을 했습니까? 연방제, 통일 연방정부를 만들자였어요.
그러니까 북한주가 생기는 거예요. 북한주. 그 다음에 남한주가 생기는 거죠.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음, 그런 연방통일제예요. 흡수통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통일 방식은 뭐냐면은 연방통일제예요. 오케이? 이해되세요? 어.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이런 두 개는 언제 어디서든 물을 수 있으니까. 어. 막 아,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아 개성공단 근처에 땅이 있는데 이런 거 하지 말고 <laughs> 그런 거 하지 말고 어. 통일이 되면 뭐가 좋을 것인가, 남북 경제 협력이 되면 뭐가 좋을 것인가, 이런 것들은 알아봐야 되는 거죠. 뭐가 사라집니까? 첫 번째, 코리아 리스크. 코리아 리스크. 우리나라 지금 전체의 주가의 포인트가, 포인트가 약 백, 백 베이스 포인트 정도 떨어져 있어요. 하락돼 있어요. 우리나라, 우리나라를. 우리나라 신용도가 사, 그 삼 등급 정도 된단 말이에요. 구 등급까지 있으면 삼 등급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 신용등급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르겠죠. 코리아 리스크가 사라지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코리아 리스크가 사라지니까 당연히 신용등급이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됩니까? 외자 유치. 외자 유치가 되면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고는 오르겠죠. 그죠? 자꾸 고, 고개 갸우뚱거리지 말고 외자, 외자 유치가 되면 해. 아이, 달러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요. 그럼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고 오릅니까? 오르지 않습니까? 오르겠죠. 외환 보유고가 오른 만큼 우리나라의 원화의 가치는 오릅니까? 오르지 않습니까? 당연히 오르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원화를 사기 시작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그럼 수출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수출로 먹고 사는 시대 지났어요. 칠십, 팔십 년대도 아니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국민소득 몇만 불의 시대입니까? 일 인당 지디피. 어, 삼만 불의 시대 아니에요. 그럼 우리나라 선진국이 아니에요. 우리, 아, 왜 이러세요? 우리나라 선진국이에요? 아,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게 재밌는 게 우리나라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되게, 되게 귀엽게 봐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 씨, 우리나라가 개도국이라고 하기에는 좀 성장돼 있고, 그렇다고 선진국이라고 하기에는 좀 귀여운데? 근데 경제적인 부분으로만 보면 우리나라는 선진국인데 뭐가 선진국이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그걸 못 느끼시느냐면 첫 번째 노동. 노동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교육. 교육과 관련된 거. 지금 이 교육, 이 교육 되게 익숙하죠. 이 교육. 백오십 년 전에도 우리는 이렇게 교육했어요.
이 무슨 식 교육입니까? 제국주의 방식의 교육. 앞에 단상이 있고, 단상 누가 만들었는데? 히틀러. 히틀러가 꼬꼬맹이였잖아. 처음 들으세요, 이런 얘기들을? <laughs> 히틀러는 꼬꼬맹이였잖아. 그래서, 그래서 맨날 뭐를 했어요? 단상을, 운동장에 단상을 두 개를 두잖아요. 동쪽에 하나 두고 서쪽에 하나 두잖아요. 그래서 서쪽 일몰이 질 때는 서쪽에서 하잖아. 서쪽에서 얘기하잖아. 그래서 뭐가, 뭐가 보이는데? 후광이 보이도록. 일출 때 한번 동쪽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걸 작성한 놈이 괴벨스라는 놈이고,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뭐 몰라도 돼요. 몰라도 돼요. 여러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뭐 알아서 좋을 건 없어요. 알면 되게 힘들어요. 사는 게. 나 봐. 힘들어요. 자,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두 개 정도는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